아이들에게 인기 만점 반찬이자 명절 전부칠 때 꼭 필요한 식재료인 달걀. 이 달걀들이 더욱 깨끗하고 위생적인 상태로 공급된다고 합니다. 바로 달걀 선별 포장 유통제도가 음식점으로까지 확대됐기 때문인데요. 기존에는 백화점, 편의점, 슈퍼마켓 등에서 판매되는 가정용 달걀에만 적용됐던 이 제도가 이제는 식당, 제과점 등 식품 관련 영업소 전반으로 확대됩니다. 그런데 잠깐, 달걀 선별 포장 유통제도가 뭐냐고요? 달걀 선별 포장 유통제도는 해썹을 적용하는 식용란 선별 포장업소에서 달걀을 선별, 세척, 건조, 살균, 검란, 포장하여 유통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달걀의 위생과 안전성을 높여 유통시키는 것이지요. 이제 음식점에서 조리하는 달걀까지 위생적으로 처리되어 유통된다고 하니 달걀을 더욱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겠죠? 또한 식약처는 달걀 껍데기 표시 등을 중점 점검하여 달걀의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식약처는 앞으로도 국민들이 달걀을 안전하게 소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